요걸로 키시는 거고요. 위에 거랑 똑같이 요걸로 꾹 눌러주시면 전원 올라오시고 요 창이 뜨실 거예요.
네. 네네네.
환자창.
네네네네.
그러면은 지금은 그 랜선 연결을 안 해서 저희가 data flow를 장비에만 저장되게 해놨거든요.
네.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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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수기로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네네네.
그래서 환자 아이디 써주시고 이름 써주시고 뭐 이거 이제 환자 정보에 대해서는 이제 쓰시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되시고요.
네네네네.
이 상태에서 여기 Create Patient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네네네네네.
잠시만요. 제가 지금 입력을 안 해가지고.
네네네네.
제가 테스트 하나 만들어서 눌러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뜨실 거고요.
네네네.
이제 probe 변경하시는 건 여기 어플리케이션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 장비는 한 번에 한 개의 probe밖에 호환이 안 되세요.
네네네네. 아, 어플리케이션이구나. 예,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뺐다 꼈다 하셔야 돼요.
네네.
지금 echo probe가 꽂혀 있는 거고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이 probe 이거 선택해 주시면 저희가 preset 저장해 놓은 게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위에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일단 하나만 만들어 놨는데 네, 이거 그대로 set 눌러주시면 디폴트 돼서 위에 거랑 똑같은 세팅값 나오시고 여기 버튼 이제 뭐 PW, CW, 뭐 컬러, M mode 여기 다 밖에 나와 있어요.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Depth, measure 다 위에랑 똑같이 넣어드렸고요.
네.
여기가 TGC 그리고 이제 텍스트 입력하실 때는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텍스트 버튼 눌러주셔서 하셔도 되고 그 EKG에 대해서는 여기 physio 버튼 있으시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눌러주시면 여기 아래쪽에 EKG gain 조절 하시면 되시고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혹시 리포트를 쓰시나요? 사용하시나요?
일단 이걸로는 안 쓸 것 같아요.
아, 그럼 리포트를 만약에 사용하시면 저희가 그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지금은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예, 다음번에 정식 장비 들어오면 그때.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럼 리포트는 이대로 하고 여기 Vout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캘리퍼로 나오게 해놨거든요.
네네네.
캘리퍼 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프린트는 요거 누르시면 여기 아래쪽에서 나오실 거고 이게 2D gain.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컬러 도플러를 키시면 이게 컬러에 대한 gain으로 바뀌어요.
아, 네네네네. 아, 예.
근데 여기 active mode를 한번 눌러주시면 2D에 대한 걸로.
알겠습니다.
아, 지금 gain이 끝까지 올라가서 하고 그리고 이제 TVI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안 나와 있거든요.
네. 네.
이 Alt를 눌러주시면 여기 TVI 눌러주시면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echo probe고요.
네.
혹시 linear probe도 사이클을 켜주시나요?
네?
그 에코 같은 경우는 여기 사이클이 그 위에랑 똑같이 두 사이클로 해놨거든요.
뭐 크게 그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건 뭐 굳이 그걸 예, 뭐 그것까지 세팅을 맞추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inear
linear는 그냥 뭐 혈관 잡을 때 쓰는 거라서 어차피.
아, 네.
예.
똑같이 probe 끼우시고 여기서 여기 세팅이 위에 4개 있더라고요.
네네.
Thyroid, carotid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요거 지금 디폴트는 thyroid로만 항상 돼 있거든요.
네네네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measure는 혹시 그
뭐 measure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이거 뭐 linear는 뭐, 예.
네, 그래서 캘리퍼 정도만 하실 것 같아서 여기도 똑같이 V1 눌러주시면 캘리퍼 나오시고 그러면은
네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동맥 보실 때 PIRI 값 보세요.
아, 뭐 그렇게까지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거는 여기서 할 것 같진 않아요.
네네네.
예.
네네네.
네, 그럼 이 정도.
네, 알겠습니다. 다 된 거죠?
네, 아 근데 convex는 위에서 사용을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Probe가 아예 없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없을
아, convex probe요?
네네.
복부.
그게 위에 없다고요?
네네.
네네.
왜 없지?
위에가 probe가 sector probe만 3개에 linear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convex를
왜 그따위로 해놨지?
지금 못 맞춰가지고 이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세팅을 저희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 이거 그 뭐 그냥 일반 그 뭐 뭔가 네, 루틴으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그냥 루틴으로
예.
거의
이것도 그럼 measure는 그냥 캘리퍼 정도만.
네, 캘리퍼만 충분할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럼 단위를 센치로 해드릴까요? 미리로 해드릴까요?
뭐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센치로.
네네네네네네네네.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거를 랜선은 연결 안 하신다고 하셔서
네. 네, 안 해요, 안 해요. 예. 할 수가 없어요.
이걸 다시 눌러주시고 end exam을 하셔야 검사가 종료되시거든요.
아, patient 누르고 end exam, patient 누르고 end exam 해야지 이게.
그럼 검사가 종료되신 거고 그래서 이제 patient list 들어가셔서 아까 이거 테스트 눌러주시고 여기 export라고 돼 있으세요.
아, 예.
이걸 눌러주시면 이게 mem stick이 USB거든요. 메모리 스틱.
네네네네.
지금 꽂혀 있진 않은데 네, 꽂은 상태에서 OK를 눌러주시면 네, 지금 에러가 뜨는데 예,
꽂으면은 그 위로 그게 넘어간다는 거죠? 아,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명함을 제가 하나 두고 갈게요.
아, 예.
혹시 사용하시다가 뭔가 모르시거나 뭔가 더 추가할 게 필요하시면 연락을 네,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